안녕, 까삼TV의 경림입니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단짝 베프 유나와 액괴, 유나가 시키는 대로 액괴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와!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까고!
와, 와, 와.
이거 어떤 거 할까요?
일단 총이 있으니까
네, 일단 뭐 넣을까요? 물풀, 물, 젤몬, 그 다음에 아이폰, 그 다음에는 아, 맞다.
아이폰에
응.
넣어서 물을 뿌려주세요.
네. 네? 아이폰을 넣어서요. 어떻게 할까요? 아, 물풀을 넣을까요? 네.
섞어주세요.
알겠습니다. 물풀물을 만들까요? 물풀물을 만들까요? 네, 알겠습니다. 액자를 만들 거예요? 아니면 액괴를 만들 거예요? 지금 점토가 없어서 그런데 이제 물풀 넣고 물을 넣고 섞어주면 되죠? 예, 물을 자, 열심히.
쉐키 쉐키 더 빼주세요.
네, 쉐키 쉐키 발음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욕이 될 수 있습니다. 물풀 넣어.
나요?
지금 그 다음에는 물풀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뭐 만들까? 뭐 넣을까요?
만들었어요, 물품을?
네. 네.
거기에다가
네.
뭉치게 하는 재료
그러면 제가 만든 수제 액괴를 좀 넣을까요? 그럼 다 뭉치던데.
제일
수제 액괴 넣을까요?
아니야. 수제개가 좀 말랑말랑해요? 아니면은 딱딱해?
네, 치즈몬 같이 말랑말랑합니다. 퐁당하고.
그럼 그거 넣어.
네, 알겠습니다. 조금 넣을까요? 많이 넣을까요?
조금만 넣어, 일단.
알겠습니다. 이제 섞어줄까요?
그다음 섞어.
네! 잘 섞어주겠습니다.
섞었나요?
네, 거의 다 섞었어요. 근데 기포가 많이 찼어요. 그리고 손에 묻을랑말랑 하는데 묻는 편이 더 심한 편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 혹시 소다가 있어요?
네.
소다.
아니요, 소나는 없어요.
리뉴가 있어요?
리뉴요? 네, 있어요. 아니, 없어요.
리뉴를 넣어주세요.
리뉴 없어요. 죄송해요. <laughs> 리뉴가 없어요. 뭉치게 하는 재료가 없어요.
리뉴가 없다고?
그 다음, 뭉치게 하는 재료가 없다고요.
약간 있어요?
뭉치게 하는 재료가 없어요.
뭉칠락 말락해요?
네, 뭉칠랑 말랑 하는데, 뭉치는 건 쉬운데 약간 손에는 묻어요.
약간 뭉칠라고 해?
네, 뭉치긴 뭉쳤는데, 약간,
만질 순 없지.
아니요, 만질 순 있는데, 손에는 좀 묻어요. 잘 끊기고요.
뭐야?
잘 끊기고 손에 묻어요. 뭐야.
그러면 지금 무슨 색이죠?
어떤 거요?
무슨 색이에요?
색 어떤 거 넣을까요? 핑크색 넣을까요?
네?
핑크색 넣을까요?
아니요.
어떤 거 넣을까요?
하늘색, 하늘색.
하늘색이요?
스카이 블루.
아니, 근데 저는 좋아하는 색 있어요? 지금 하늘색 사인펜은 없는데 노란색이랑 지금 주황색밖에, 노란색이랑 핑크색밖에 없거든요.
노란색, 노란색. 아니야. 아니, 핑크색 넣어, 핑크색.
네? 핑크색 넣을까요? 네. 자, 핑크색을 조금 넣어. 이제 색깔이 앵두 같아요.
넣었나요?
네, 넣었어요. 근데 손에는
자, 그럼 잘 섞어주세요.
잘 섞었습니다. 근데 양도 너무 적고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다고?
아이폼을 넣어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다고요.
아이폼을 넣으라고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다고요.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양이 너무 적어요. 네, 알겠습니다. 많이 넣을까요? 조금 넣을까요? 많이 넣으면 굳을 수도 있거든요.
적당한 양 넣어.
적당한 양이요? 그럼 동글동글하게 뭉쳐서. 지금 양이 적어서 업그레이드도 하실 건가요?
네, 업그레이드를 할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잘 섞어줄게요, 이제 아이폰과. 저 그냥 손만 좀 할게요. 으악!
왜?
지금 뭔가 치즈몬에다가 아이폼을 섞는 느낌이에요.
괜찮아요?
지금 느낌은 괜찮아요. 근데 손에는 묻어요. 엄청 많이 묻는 건 아니고.
그러면
그럼 또 그 다음 뭐 넣을까요?
묻는다고 손에?
재료가 뭐 있는데?
젤몬이랑 물풀이랑 물.
젤몬을 넣어서.
젤몬 많이 넣을까요? 조금 넣을까요?
있잖아요.
적당히요?
있잖아.
네.
그래서요.
네.
반을 잘라.
네? 우선 잘 섞어요. 잘 섞어. 아, 젤몬이랑요? 그럼 많이 넣을까요? 조금 넣을까요? 오케이, 반만 넣을게요. 네, 100% 투명색이죠. 지금 0, 근데 0, 왜? 느낌은, 손에는 안 묻는데, 끈힘이 너무 많아요. 엄청 딱딱해요. 물 얼마만큼 넣을까요? 엄청 많이요? 알겠습니다. 이쪽에 물이 있죠? 물을 이 정도 넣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기서 잠깐 뭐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전 성격이 급해 손반죽을 하면 안 될까요? 아니, 근데 지금 뭔가 물에 섞고 있는데 비누 거품이 조금씩 올라오고요. 뭔가 잘 부서진달까요? 지금은 뭔가 잘 부서지고, 뭔가 아이폼을 물에다 섞는 느낌? 지금은 뭔가 비누 거품이 오면서 기포가 많이 차고 있습니다. 만져볼까요? 뭔가 순대를, 안 익힌 순대를 만진 느낌이에요. 안 익힌 순대를 만진 느낌이라고요. 아니, 근데 느낌이 지금 너무 이상해요. 지금 뭔가 괴상한, 뭔가 지금은 이상한 <laughs> 괴물, 액체 괴물이 지금, 아니요, 아이클레인 없어요. 네. 그럼 저희가 지금 아빠한테 용돈을 4,000원 받았거든요. 그거 그러면 500원씩 해서 모은 건데?
네.
근데 이제 잘 섞인 것 같아요. 한번 손반죽 해, 손에 계속 녹이고 뭉치고 계속 반복인데요? 뭔가 색소가 부족한 것 같아요. 여보세요?
자, 다 됐나요?
네, 잘 됐긴 했는데, 약간 손에 좀 묻어요. 아, 계속 녹이고 봐. 지금은 약간 손에 묻어요. 손에 묻는다고요.
안 좋아요?
아니야, 느낌은 좋은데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잘 나긴 하는데 뭔가 느낌이 뭔가 20%? 뭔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20%.
지금 재료가 너무 많이 없어.
근데 계속 손에 묻어요.
손에 묻어요?
네.
그러면
네. 다 풀면 돼요.
혹시 아이템 생각났어요?
네?
아니. 아이템 있어요, 아이템.
아이폼이요? 네, 있죠. 한 번만 짜주라고요? 뭔가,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잠시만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네? 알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끄면 좋아요. 됐어요?
네, 가져왔어요. 잘 섞어줄게요. 네? 두 번째 뭐 넣을까요? 두 번이나 짜라고요? 전 한 번 짰는데. 한 번 더 짜라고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갖고 올게요. 아, 정말. 근데 뭐 뭉쳤어요. 근데,
다 됐나요?
네, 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뭐 넣을까요? 물 넣으라고요? 단단하지도 않는데? 물풀을 좀 넣을까요? 뭔가 색소는 부족한데요. 이제 7%가 부족해요. 7%. 근데 손에는 계속 묻는데 젤몬을 한 개 더 넣을까요? 네?
네, 끊을게요. 안녕.
네.
오, 느낌이 아주 좋아졌어요, 여러분. 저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이 액괴를 좀 넣을게요. 이제 완벽히 뭉친 액괴가 될 거예요. 근데 색소가 부족한 것 같으니 전 색소를 좀 넣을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딸기 눌러주세요. 안녕!